지금 바로 해보시면 너무 깨끗해져서 또 지저분해지기를 기다릴 수도 있어요. 화장실 습기 때문에 생기는 곰팡이와 얼룩. 깨끗하게 화장실을 사용하고 싶은 마음에 산 락스. 근데 락스 사용했다가 어지러웠던 적 있으시죠? 전 진짜 쓰러질 뻔했어요. 오늘은 제가 락스 말고 전문 청소업체에서도 사용하는 락스보다 안전한 세제 조합으로 욕실 청소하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 세제 조합이면은 화장실 말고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고 무엇보다 쉽고 빠르게 청소가 가능하다는 거니까 꼭 끝까지 보시고 따라해보세요. 제가 예전에 싱크대 청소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사용했던 게 바로 과탄산소다랑 주방세제 조합이에요. 청소 안 한 지 1년은 된 것 같은 싱크대였는데 한 방에 싹 닦여서 너무 개운했거든요. 실제로 전문 청소업체에서도 과탄산소다와 계면활성제 조합을 많이 사용해요. 사용법은 간단해요. 과탄산소다 종이컵 한 컵, 주방세제 한 큰술 통에 넣고 뜨거운 물을 500ml에서 1리터 정도 부어주면 거품이 올라옵니다. 이 거품이 곰팡이와 때를 녹여주는 핵심이에요. 너무 물을 많이 부으면 희석돼서 효과가 떨어지니 적당량만 사용하는 게 좋아요. 청소 전 전체적으로 물을 뿌려주세요. 이 거품을 장갑을 끼고 변기 외부, 타일 벽면, 바닥, 실리콘 틈새, 줄눈, 그리고 배수구 주변까지 묻혀주세요. 특히 배수구는 악취와 찌든 때가 쌓이기 쉬운 곳인데 이 조합만 잘 활용해도 냄새 제거까지 한 번에 싹 가능합니다. 집에 일회용 컵이나 종이컵 이용해서 과탄산 소다 넣고 뜨거운 물 부어 놓으면 거품이 넘치면서 반응하기 때문에 이렇게 방치하면 좋아요. 변기 안쪽은 변기솔로 따로 닦고 세면대나 수건은 수세미로 닦아주세요. 청소 순서도 중요한데요. 항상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벽면에서 바닥 순서로 닦아야 먼저 닦는 곳에서 더러운 물이 다시 흐르지 않습니다. 샤워기, 거울, 유리벽처럼 하얀 물때가 생기는 곳에는 과탄산소다 대신 구연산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구연산 한 스푼, 따뜻한 물 200ml를 분무기에 넣고 물때 부위에 뿌린 뒤 5분 정도 두고 닦아내면 광택까지 회복되면서 말끔하게 청소돼요. 구연산과 과탄산소다는 성질이 반대라 같이 쓰면 서로 중화돼서 효과가 떨어집니다. 과탄산소다 세정 다음에 헹구고 그 다음에 구연산 마무리하는 순서로 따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청소를 다 하셨다면 스퀴지로 바닥에 물기를 밀어내고 그 위를 마른 걸레로 한번 닦아주면 마무리까지 완벽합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팁인데요. 매일 샤워 후에 바닥에 고인 물만이라도 스퀴지로 한 번만 쓱 밀어주면 습기 때문에 생기는 곰팡이와 물때 증식을 정말 많이 줄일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과탄산 소다로 청소를 했는데도 깨끗하지 못한 부분이나 뭐 실리콘에 곰팡이 자국이 남아있다 그러면은 다이소에서 이 곰팡이 제거제를 한번 사서 사용해 보세요. 2,000원으로 되게 저렴하고 신경 쓰이는 부위에 발라놓고 2시간 정도 방치한 다음에 닦아내기만 하면은 진짜 깨끗해져요. 저도 청소하고 나서 신경 쓰이는 부위는 이 곰팡이 제거젤로 제거했어요. 그리고 젖은 욕실화에도 곰팡이가 생기기 쉬워요. 이건 다이소에서 산 접착식 욕실화 거치대인데 저는 여기에 젖은 욕실화를 걸어서 말려놓아요. 이런 작은 습관 하나가 화장실을 정말 깨끗하게 유지하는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과탄산소다는 알칼리성 산소계 표백제로 유기물과 곰팡이를 분해하고, 주방세제는 기름기와 찌든 때를 떼어내는 계면 활성제 역할을 합니다. 이 둘을 섞으면 때를 녹이고 씻어내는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게 환기예요. 과탄산소다는 뜨거운 물과 만나면 산소 기체와 함께 미세한 알칼리성 가스를 배출합니다. 이건 KF94 마스크로도 완전히 막기 어렵기 때문에 창문을 열고 환풍기를 틀고 가능하면 선풍기로 공기 흐름을 만들어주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락스처럼 위험한 거 아니냐? 라는 걱정도 많지만 락스는 염소계 독성 가스를 내뿜는 반면 과탄산소다는 산소와 물로 분해돼 비교적 안전합니다. 하지만 밀폐된 욕실에서 장시간 사용하는 건 두 경우 모두 피하는 게 맞습니다. 주의사항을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과탄산소다는 비교적 안전한 성분이지만 다음 네 가지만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락스 없어도 훨씬 안전하고 훨씬 깨끗한 욕실 청소가 가능해집니다. 지금 바로 해보시면 너무 깨끗해져서 또 지저분해지기를 기다릴 수도 있어요. 앞으로 제 채널을 통해서 제가 아는 생활 꿀팁들을 공유해드릴 예정이에요. 지금은 구독자분도 없는 아주 작은 채널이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좋은 내용의 영상을 만들어 공유해드려도 우연히 다시 뵙기가 굉장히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제가 정말 도움이 되는 꿀팁들을 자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